오! 어? 뭐야? 네, 안녕하세요. 도블락 킹스리그 상대팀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처음처럼 FC는 주로 20대 후반으로 구성되어 있고 예전에 공을 찼던 선수들이 같이 모여서 만든 축구팀입니다.
선수 출신들이 있으세요?
10명 정도가 선수 출신입니다.
어디까지 하셨어요?
주로 고등학교 선수.
아, 오늘 우리 팀 큰일 났는데? 오늘 정해오신 특별 규칙이 어떻게 되시죠?
골킥을 할 시에는 하프라인 넘어서 안 되고요. 던지기 할 때는 하프라인 넘어서 되는 규칙을 정했습니다.
오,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그렇게 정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축구보다는 풋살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 던지기에 좀 더 자신이 있어가지고요. 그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저도 자신 있는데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아! 실수한 게 아쉬운 게 아니라 내가 공을 가려서 못 봤어. 자, 집중 화이팅! 사람 사람 잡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맞자, 한 명만 가! 경수! 오! 아, 쏘리 쏘리 쏘리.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영아, 제발! 오! 오! 와! 하영이 패스 good! 요셉 good! 바짝! 와. 와, 진짜 그냥 아예 안 보였어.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우리 거 하면 돼. 아, 진짜 잘한다. 아, 진짜 아깝다. 들어가는 건데. 아. 오! 진짜! 진짜다! 진짜야! <laughs> 아, 이걸 노린 거야? 이걸 노렸다고? 거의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어. 오! 씨. 킥은 파울이야. 어, 파울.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강하게, 강하게.
아니, 강하게 맞추라는 게 아니라 강하게 좀 감아줘야지. 아, 그래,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아, 내가 표현을 잘못했네. 때려! 까비, 까비, 까비. 오! 오! 기가 막혔다. 와. 아, 나이스! 가야 돼. 이렇게 오픈됐으면 안 돼. 와, 씨. 아우! 아, nice, nice, nice. Good, good. 오! 와! <laughs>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사이드 한 명 있다, 사이드 한 명 있다. 내려와야 돼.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오프사이드가 없으니까 이런 골이 잘 나와. 우리도 이런 거 잘 노려야 돼. 아, 이 새끼가. <laughs> 씨, 안 놀라 그랬지? 아니, 아니. 아, 진짜. 나 알을 안 먹어. 저번에 하루 세 알 먹은 이후로 안 먹어. 간다, 붙었다. Good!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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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잘 찼다. 아. 이제 다시 시작이다. 오케이.
오! 와! <laughs> 동훈아, 솔직히 아, 왜 이렇게 안 주지? 이 생각 하고 있었거든? 아, 말을 못하겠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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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헤이, 센터, 센터입니다, 센터! 바로 내려, 바로! 오! 와! 와, 지렸다, 진짜. <laughs> 바짝 가야 돼. 한 명 가줘야 돼. 붙어야 돼. 오. 오.
맞고 쓰러지는 버릇 안 좋아요.
아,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수용하겠어. 와, 뭐야? 페이크 계속 준 거야? 빈다, 비었다, 비었다. 오! 아! 아, 씨. 저기 안 들어가냐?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오, 씨. 아, 나이스 킵. 기 모아서 때렸다, 기 모아서. 한 명만 가자, 한 명 가주자. 요새 거기 가줘. 오, 깜짝이야. 오, 괜찮으세요? 오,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 괜찮으세요? 오! 오케이. 아, 씨. 아, 예상해버렸어. 아. 어우, 씨. 결국 저질렀다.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페널티킥 할게요. 5초에 5터치로 끝내셔야 돼요. 와, 여기서 페널티킥을? 에이!
예! 오! 오! 오, 너무 잘 차가지고 먹힌 줄 알았어. 와, 감사합니다. 오, 씨. Nice, nice. 아, good, good. 어? 뭐야? 아, 심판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심판 들어오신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우리 파울 5개야? <laughs> Yes. 잘해, 잘했어. 누가 해볼래? 요섭이 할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나이스 킵. 오케이! <laughs> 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빡셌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비 good, 수비 good. 아, 네, 경기 마쳤는데요. 경기 소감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진짜 열심히 많이 막았긴 했지만 도블락 FC의 엄청난 슈팅을 다 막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1점 차로 아쉽게 졌는데 저희도 많이 넣어서 좋은 것 같고 또 도블락 팀도 승리해가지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박빙이어서 그런지 긴장감 넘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실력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희가 배울 점도 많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2차전도 한번 진행해보시는 걸로 하시죠.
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